자, 지금 갑자기 또 말도 안 되는 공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유상증자 결정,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유상증자에 대한 제삼자 배정은 여러분, 여러분들 무조건 호재죠. 그리고 지금 일라이릴리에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를 지분 투자를 하겠다는 결정과 함께 이런 유상증자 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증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만 살펴보면요. 어, 지금 보시면 가격대가 약 이백이십억이죠. 네, 모집 금액은 약 이백이십억이고 운영 자금으로 지금 되고, 그리고 보호예수 기간은 뭐 일 년 정도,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전략적 제휴 강화를 위한, 어, 상징적인 이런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투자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릴리의 이런 지분, 지분 참여는 앞으로 실질적인 파트너십을 강화하겠다라는 의미, 의미가 있고, 이런 빅파마가 직접 자금을 투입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한 게 뭐 누구예요? 바로 일라이릴리잖아요. 지금 시장이 급락이 나오는 가운데 주가가 오르는 그런 섹터는 바로 바이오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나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분명 어저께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고 사조 규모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고, 앞으로 로열티 수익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빅파마의 이런 직접적인 투자, 앞으로 여기에 대한 임상 진행 뉴스 또는 거기에 대한 재료들이 앞으로 터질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주가는 계속 또 올라가고 있고, 제가 오늘도 뭐 주가 밀릴 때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게, 아직 에이비엘바이오는 올라갈 구간들 많고, 그리고 고점이라고 생각할 만한 고점 타점 아직 안 나왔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라이릴리 주가를 볼까요? 지금 어, 지수가 급락이 나오는 가운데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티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제약바이오 쪽이에요. 특히나 이런 헬스케어 쪽으로 계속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선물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도 오히려 주가를 지키는 게 지금 바이오 쪽이거든요. 이런 바이오의 상승과 현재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이 상승 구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게 그런 겁니다. 어, 지금 이제 불-, 물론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계속 주가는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올릭스를 비교해서 말씀드렸죠. 올릭스도 예전에 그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상한가를 거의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조정받다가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나서 단계적으로 조정을 받잖아요. 이 하나의 파동에 대한 끝이 이러한 상승에 대한 파동을 만들 것이고, 이 파동에 대한 고점 신호가 저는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올릭스 어떻게 됐어요? 장기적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오죠. 우리는 일단 일 차적인 이 파동에서의 끝자락까지는 무조건 끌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조정 뒤에 다시 한 번 더 매수하는 전략으로 끌고 갈 거예요. 그리고 이때 올릭스가 나왔던 호재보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더 큰 게 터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 계속 휘청거리고 있고, 아, 지금 변동폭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이런 단계에서 절대 흔들리면 안 되고요. 고점까지 끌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절대 매도 금지예요. 지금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뭐 장 초반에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했다? 여기에 대해서 제발 속으셨던 분들 없길 바라고, 지금 새롭게 투자하시고 오늘 새롭게 매수하신 분들이라도 이런 변동성에 뭐 내가 이, 삼 퍼센트 먹자고 지금 달려드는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볼만한 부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자, 제가 어, 차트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우리는 이러한 패턴을 알아야 돼요. 제가 기술 이전 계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뭐였어요? 결국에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새롭게 나오는 상승에 대한 파동, 그 파동에 대한 오파 고점까지는 우리 무조건 끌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고, 우리가 일단 일 차적으로 대응해야 될 건 바로 삼 파 고점 단계입니다. 근데 이 삼 파 고점 또한 아직 안 나왔어요. 이 삼 파 고점이라는 게 결국 이 작은 마이너한 파동의 오파 고점이 될 텐데, 이 오파 고점도 나오기 전에 아직 여기에서의 삼 파 고점도 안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장기적인 파동에 대한 삼 파 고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올릭스 고점 있죠? 중간 단계 고점. 그 고점에서 우리가 일 차적인 대응을 해 나갈 거라는 거. 그리고 상승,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등락폭이 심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등락폭이 심하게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시그널들만 잘 판단을 해도 충분히 우리는 앞으로 더 끌고 갈 만한 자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남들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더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라이브 방송을 키던 아니면 타점을 빠르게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던 여러분들과 계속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게 장중이고 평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막 이제 내가 어, 일하고 있으면은 이런 타점이 나와도 영상을 보-, 사실 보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 먼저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문자로. 아시겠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릴 거고, 이런 정말 중요한 매수나 정말 중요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무조건 끌고 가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A, 에이비엘바이오의 A, 에이비엘바이오의 A라고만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요. 절대 지금 여기 구간에서 흔들리시면 안 돼요. 에이비엘바이오 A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문자 남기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일괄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이야기 드리는 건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어, 가끔씩 감사하다고 막 그 기프트콘, 뭐 선물 쿠폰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저도 받고 싶은데, 그래서 이런 거 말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어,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라고 남기시면 되겠고, 가끔씩 아니 너가 이렇게 타점을 뭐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이런 걸 왜 공유하는, 공유를 왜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 저는 미증시도 하고 있고 코인도 하고 있고 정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석을 할 줄 알면 여러분들 아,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기가, 잡아나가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이 주린이 시절 주식을 정말 못하던 시절에 우여곡절이 많았고 뭐 재무제표 보고 고-, 막 투자하고 아니면 어, 아니면 막 기사 뉴스 보고 투자하고 남들이 좋다고 하면 매수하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면 매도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야기해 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이러면 이럴수록 저도 빚이 늘더라고. 근데 제가 이런 걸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첫 번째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잡아왔던 거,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이런 흐름들을 계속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거니까 A라고 남기시면 되겠고 혼자 하지 마세요. 혼자 하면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성, 이성적인 판단을 못할 가능성이 커요. 아시겠죠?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나갈 거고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좋은 이런 인사이트들까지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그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알에스아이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이천이십사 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시월 이십삼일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알에스아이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조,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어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 로봇 또한 아직 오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자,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